반갑습니다. 도시농부 오늘은 회동 수원지를 찾아왔는데요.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 날씨 좋은 날에 도시농부, 이 도시에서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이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왔거든요. 자, 어디 계신가요?
네.
아, 여기 계시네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보시고요. 사장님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사는 전양웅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뭐 초란 농장에 오셔가지고 하여튼 뭐 할 건 없지만은 있는 대로만 <laughs> 하겠습니다.
네, 언제부터 여기 농사를 지으시게 되셨어요?
예. 한 8년 정도 됐어요. 예, 예.
오래되셨네요. 네, 많이 넓으시죠?
한 8년. 뭐 모르겠어요. 한 300평 정도 된다 합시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캐야 되는 농산물은 어떤 게 있어요?
예. 감자, 자색 감자하고 마늘하고 고추하고 양파하고 뭐 몇 가지
네. 네. 아. 네. 그러면 저희 이렇게 찾아온 농부들이 한 아름씩 다 안고 갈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있나요?
한 아름 아니야, 반 아름 정도 돼.
반아름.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팀을 나눠가지고, 네, 1팀, 2팀, 3팀 팀을 나눠가지고 오늘 또 경쟁해가지고 열심히 많이 캐내갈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예, 예. 예. 예.
일단 팀 먼저 정해볼까요?
뭐 그건 그래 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저희가 1팀, 2팀, 3팀 이렇게 정할 건데 일단 제가 팀장을 먼저 정해드릴게요. 예, 저 미모순으로 하겠습니다. 미모순. 자, 1팀. 보죠.
저요.
네, <laughs> 앞으로 한 발자국 앞으로 나와주시고, 자, 2팀 팀장.
2팀.
네, 그 다음 3팀 팀장.
네, 3팀입니다.
네, 그러면 팀장님을 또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팀 팀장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방시대 팀장 김선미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이번에는 2팀 팀장님요.
예, 저는 농사를 경영하는 팀장 허명옥입니다.
와, 경영팀장님. 네, 그다음 마지막 3팀 팀장님.
예, 반갑습니다. 의사약사 팀장 김위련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 팀원들이 각자 팀장님 보시고, 아, 나는 저 팀에 가고 싶다, 이렇게 하면 그 팀장님 뒤로 줄을 한번 서보실게요. 하나, 둘, 셋. 어머나, 인기가 너무 많으세요, 경영팀장님. <laughs> 와. 자, 그럼 여기도 우와, 여기도 <laughs> 자, 그럼 각각 팀장님 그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예.
팀별로. 자, 1팀부터.
지방시대 화이팅!
그다음 2팀.
예, 이 팀 이렇게 보니까 빨간 옷에 파란 옷에 제일 배색이 잘 돼 있고 농사 경영팀 화이팅!
화이팅!
예.
우와, <laughs> 소리가 엄청 우렁찼어요. 자, 3팀.
네. 의사약사 팀 화이팅!
와, 그럼 오늘 다 같이 자색 감자, 양파, 또 뭐가 있었죠? 마늘, 네, 오이도 있대요.
오이도 있대요, 오이도.
그럼 한 아름 말고 반 아름씩 다 캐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이쪽으로 가라 했는데. <laughs> 저희가 스트레칭을 한번 하고, 예, 이 밭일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국민체조. 자, 요거를 한번 하고 밭일을 본격적으로 할게요.
예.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고르게 해야지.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재밌어요?
여섯.
스트레칭도 했고 노래도 불렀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감자를 캘 텐데요.
예.
혹시 우리 농장장님이 이 감자를 캘 때 요령이나 요런 게 있으면 한번 전수해 주세요.
아, 요령도 저는 막 그냥 이 밑에 저 가지고 밑부터 파면은 감자가 나와요.
나와요.
예, 나오니까 막 그냥 주워 담아 가가지고 뭐 해지.
그냥 막 담아라.
별 요령 없이 그냥 캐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1팀, 2팀, 3팀 해서 무제한으로 해서 누가 제일 많이 캐오느냐 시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전부 캐가지고 전부 가져가세요.
아이고, 농장장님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Making my way downtown, faces passing, but they ain't holding time. Neon lights. Stuck in this concrete jungle, gotta get your rhythm.
와, 이 왕건이 나왔다. 이 봐라 이거.
잘한다, 잘해.
너무 멋있다. 이물 좋다.
이거 한번 보자. 혹시 빠진 게 있는가?
이쪽에 했어요.
야, 줄줄 따라 올라오네.
요거 여기서 삶아 먹으면 가면 돼.
삶아 먹으면 되겠다.
그럼 팍 파시고 밑으로.
삽을 조금
삽을 밑으로 팍 파야 돼요.
진짜 예쁘죠?
우리는 한 타울에 샀는 하나도 안 더많아.
진짜 크다.
왜?
삽을 왜 하는 거예요?
예.
자들 밑에 안 들어갑니다.
좀 많이.
삽질을 왜 하는 거예요?
왜?
삽질 왜 하는 거예요?
아, 밑에 감자를 캐기 위해서 밑에 땅속에 있는 감자가 나와야 되니까.
잘한다, 윤기랑 잘한다, 윤기랑 잘한다.
우리는
오, 재밌다.
우리 1등 했다. 1등 했어.
잘한다. 요 밑에 파묻히. 그 밑에 파묻힐 수도 있게. 언니야, 이쪽에
1등, 1등, 1등.
이걸 삶아가지고 먹어보라 참 맛이 있어요.
감자가 색이 좋네 이거.
자, 됐어.
우리가 제일 많이 캤지.
와, 자색 감자이 색이 너무 좋은데.
우와. 이거 이거는 뭐야? 어, 여기도 있다. 어머, 크다, 크다. 저리 뭐 맛있어. 어머, 이거 많다.
이렇게 나와, 이렇게.
우와. 우와.
우리 1등 했다. 1등 했어.
자꾸 나옵니다. 우와.
오. 밑에 요 호미를 캐면 감자가 많이 있어요.
큰 거 있다, 그죠?
응? 우리가 제일 큰 거 따겠네.
우와! 왕건이 왔어요, 왕건이. 어? 내가 제일 왕건이 캤어요.
크다 저거.
왕건이 캤어요.
아, 최고다.
자색 감자에.
땅이 이만큼 좋다는 거니다. 회장님이 봐봐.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가 땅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렁이가 그냥 살아있어요.
지렁이요?
예예.
자, 인물 좋다.
이 팀.
예뻐요.
자, 이제 감자를 다 캐왔는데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하얀색 감자도 있고 약간 뿔구스름한 이 자색 감자가 있어요. 혹시 약사님, 이 자색 감자의 효능이 있나요?
네. 우리가 감자 하면은 감자 속에는 비타민, 미네랄 다 들어있어요.
와.
보통 보면은 이래 뭐 고구마다 이러면은 당하고 녹말이 위주예요. 근데 여기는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특히 이 자색 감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가미돼 있어서 노화 예방, 혈관 청소 이런 것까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자색 감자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노화 예방이면 오늘 저희 엄청나게 많이 먹어야 되겠어요.
많이 드세요. <laughs> 안토시아닌이 우리 시력, 눈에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여기 안과 원장님 와 계십니다. 그거는 제가 할 게 아니고 안과 원장님을 초청하겠습니다.
네.
안데스 산맥에서 나왔죠, 감자가. 우리 청나라 시대 때 우리나라에 수입한 거거든요. 우리 그 고려 시대 때는 없었어요. 고구마. 그 고구마도 그렇고 청나라 시대 때. 그죠? 중국과 일본을 통해서 수입했는데 우리나라가 본래 있은 거는 마동료. 마가 이제 감자 고구마 이렇게 하는데 우리 김일현 약사님 말씀하셨듯이 이 감자와 자주색 감자의 차이점. 안토시아닌이 많다 했죠. 안토시아닌이 어디에 좋을까요?
눈에 좋습니다.
눈에. 오, 맞아요. 눈에 제일 좋은 게 안토시아닌. 눈이 80, 90대면은 눈에 황반의 변성이 와서 시력이 안 나와요. 그 중에 안토시아닌 성분이 많은 것은 무슨 색깔이 과일이냐, 음식이냐, 뭘까요?
자주색.
자주색. 자주색 많은 식품이 무엇이 있죠?
가지, 블루베리,
가지, 블루베리,
블루베리.
블루베리, 아모니아, 아로니아, 아로니아,
아로니아, 예.
아로니아.
자색 감자,
자주색 감자, 예.
자주색 감자.
자색 당근.
자주색 고구마도 있어요.
맞습니다.
자주색은 눈에 좋다.
좋습니다.
자색 양파.
예, 저 자색 양파 있어요.
그래요.
예.
그것도 캐러 가야 되겠다, 그죠?
예,
자, 우리 오늘 눈에 좋은 100살까지 건강하도록 자주색 감자를 키워주신
농장장님, 농장장님 박수.
농장장님께 박수!
그 눈에 좋은 또 자색 양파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양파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양파를 한번 또 캐러 가볼까요?
예, 갑시다.
자, 그럼 다 같이 출동!
출발.
좋을까요?
마을을 가꾸세.
좋은 내 마음
우리 멀었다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아, 그럼 지금부터 또 열심히 자색 양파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자, 이쁘죠, 이쁘죠, 이쁘죠.
네, 알겠습니다. 자색 양파를 제가 사실 처음 보는데요. 이거 눈에 아까 좋다고 하셨는데 눈 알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네. 오, 또 그러네.
<laughs> 예, 예.
눈 동자처럼 생겼네.
약사님, 또 이 자색 양파도 아까처럼 좋은 효능이 또 있어요?
이 안토시아닌 때문에 눈에도 좋을 뿐더러 무조건 보랏빛 나는 식품은 다 혈관 청소용입니다.
네. 아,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은 혈관이 깨끗해야지 뇌졸중이 안 오고 중풍이 안 오고 심장마비가 안 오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혈액을 그렇게 맑게 해줍니다.
아.
그래서 많이 드세요.
예, 그러면 이 좋은 이 자색 양파를 저희가 팀장님 세 분이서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이기시는 분, 이 좋은 이 양파를 즉석에서 한번 먹어보는 거 어떠세요?
예, 많이 드세요. 네. 나는 져야 돼요.
<laughs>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우리 팀장님 요거 한번 까서 드셔보세요.
네. 이쁜 거 먹, 이쁜 거, 이쁜 거.
자, 깨끗하게 닦아놨습니다.
자생양파 맛볼게요.
예.
아우, 어우 좋아.
앙.
왜 이래?
우와, 소리 엄청 신선해.
아이고, 오.
맛이 어떠세요, 팀장님?
넵.
달콤해요.
달콤. 이 좋은 걸 우리가 안 먹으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네.
네, 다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예.
오, 너무 맛있어요.
우리 다 같이 먹읍시다.
아, 다
다 같이 먹으세요.
너무 맛있어요.
드세요. 앙, 앙, 앙.
맛있어요?
자, 한 개씩.
안 매워요?
안 맵습니다.
하나씩. 맛있고
칼이 없고는 안 되겠네.
근데 씹는 데는 처음에는 되게
시원하고
칼이 있어야 돼.
신선한 느낌. 농장에서 바로 따서 먹으니까, 예, 바로
칼이 없고는 안 되겠어.
맛은 있는데
이렇게 수확한 느낌으로 먹으니까.
너무 아름답습니다.
눈물이 나고 있습니다.
눈물이 나고 있어요.
눈물이 나고 있어요.
아, 맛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사진. 다 먹어.
원래 자색 양파가 안 매워요. 단 맛이 나고.
좋네.
좀 달다야.
물기가 많네.
이게 많이 안 매워. 다네.
요 정도는 맵습니다.
매운데 씹는 데는
맛있어요?
시원하고 매워요.
처음에는 되게
시원하고.
엄청 맛있어요?
신선한 느낌.
내가 먹어볼게.
농장에서 바로 따서 먹으니까, 예, 바로 이렇게 수확한 느낌으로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맛은 있는데 매워.
이제 상치 조금
양파가
그래서 그런지 달달하고 시원하고 맛있고 또 눈에 좋다 하니까 자꾸 먹고 싶어요.
매우면서도 상큼한 그거는 우리 일반 양파보다는 조금 틀리네. 자색 양파가. 달콤한 맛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양파 농사지도 이래 먹고는 예.
자꾸 먹으면 먹을수록 맛이 더 있네요.
짜장면.
이거는 뭐예요?
쑥갓. 쑥갓.
아니야, 쑥갓 아니야.
아, 치커리, 치커리.
이거는 치커리예요.
아, 맞아, 치커리야.
이게 쑥갓이에요.
콩도 있어, 콩도. 콩 보세요.
치커리도 이렇게 예,
콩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딴 거예요.
콩 여기. 쑥갓이 상추랑 같이 쌈 싸 먹으면 향긋한 내가 나면서 쑥갓이 더 좋아요, 몸에. 쑥갓은 쌉스름한 맛이 나면서 냄비 우동 있죠. 거기에 쑥갓 넣어가 먹으면 맛이 한 맛 더 나요. 예. 그래서 상추하고 쑥갓하고 같이 쌈 싸 먹으면 훨씬 쑥갓 향이 더 진해요. 그래서 쑥갓이 호불호가 있는데 오히려 이게 잡내도 없어지고 정말 좋아요. 예.
사면 먹다가 남으면 버릴 수도 있는데 지인들이
제때 수확하고 제 시기에 파종을 하고 제 시기에 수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시기를 놓치면은 이렇게 좀 수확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선생님 혹시 맛이 좀 다르나요?
맛하고는 큰 차이가 없는데 시기가 지나고 제때 때 수확을 하고 제 파종을 해야만이 모든 우리 농작물은 제대로 되는 겁니다.
이게 다 큰 거예요, 이게?
예.
난 치커리 뜯어왔어.
예, 시기가 수확 시기가 좀 지나서 이렇게
콩도 있고. 예. 콩도 뜯었어요.
꼭지가 이렇게 됩니다. 이거 마늘 가져가서
성장 과정을 보고 우리가 뿌듯하듯이 농사도 아니 다 뽑지 말고 뽑지 말고 요렇게 뜯으면 다시 이제 요게 더 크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다 따가면 돼요? 근데 옆에 거 떼야 돼. 맞아, 맞아.
예, 예.
네.
언니는 저기
이거 이제 대파 좀 빼봐가지고 왜냐면 좀 갈라가요.
삼채소
예.
상치만
중간중간에 솎아서 진짜
하고 가져가시라니까 얼마나 고맙나요.
너무 감사해요. 이만큼 뽑았습니다. 검은 머리 팥뿌리 될 때까지 열심히 농사해 보겠습니다.
비타민 고추 3개씩만 따세요. 비타민
대파 사러 오세요. <laughs> 부전시장.
한 단에 얼마예요?
대파 한 단 1,000원.
대파 한 단에 너무 산대요.
자, 일렬로 서 일렬로 저게.
자, 고추 하나만 따오세요.
이거는 너무 커가지고 <laughs> 먹으면 좀 너무 매워가지고 땡초는 기절할 수도 있어. 이게 어느 게 크겠어요. 이제 큰 거 하려는데 이게 크네. 일단 <laughs> 이 왕건 일단 한 개만 하려 했으니까 남은 거는 호주머니에 다 넣고.
화이팅! 대형 고추인데.
아니, 저 더 큰 거.
우와, 여기 더 큰 거다.
이 정도는 돼야지.
왕관, 왕관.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눈썹에 붙이면 눈썹.
누기 더 크노.
조순작이 제일 큽니다.
감사합니다.
누기 크다고 뭐.
감사합니다.
아, 눈 맵다.
아까 양파를 먹더만 눈 맵다. 먹으면 먹을수록 맛이 더 있네요.
양파 매우셨어요?
아니, 달면서 좀 맛이 좀 매웠어.
이제 가자요.
예.
우와, 이 저희가 수확한 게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많이. 와, 너무 많이 수확을 하셨어요.
와, 신기하다. 예, 놓아놓기가 너무 많다.
다 같이 박수. 너무 고생하셨는데요. 지금 보니까 대파, 양파, 감자, 오이, 고추, 치커리 너무 많이 캐셨어요. 네, 여기서 지금 보니까 특별한 것이 눈에 하나 띄는 게 있거든요. 그걸 한번 잘 찾아보시겠어요?
됐네.
숨은 특 어디? 뭐가 특별하다? 엄마나! 이게 뭐예요?
오.
감자입니다.
이게 뭐예요?
감자입니다.
<laughs> 감자 맞아요?
맞아요.
제가
대왕 감자, 대왕 감자.
대왕 감자.
못생긴 대왕 감자.
못생긴 대왕 감자. 이거 누가 캐셨어요? 이거 누가 캐셨어요?
원장님이 계십니다.
아이고 이
대왕 감자.
운석 같네, 운석.
한 개 가지고
별똥별 같습니다. 별똥별.
이거 한 개 가지고 여러 사람 다 갈라 먹을 수 있겠다.
아, 근데 감자가 무겁다.
근데 그 감자가 아니고 운석 같은 데 맞아.
운석이래. 자, 오늘을 제일 잘 열심히 한 분한테 이 운석 같은 감자를 드립시다.
떨어졌어요.
감자 같은 운석.
도시 농부.
잘했습니다.
와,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가 수확을 한 거, 직접 수확을 한 거를 이렇게 앞에 두고 있는데요. 우리 한 분씩 돌아가시면서 이제 그 오늘 그 느낌 어땠는지. 예.
이 상을 이렇게 놓고 보니까 마음이 막 부자입니다.
네.
마음이 막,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부산에서 뭐 도시농부로 요 나왔잖아요.
네.
근데 예, 밭에서 직접 감자를 수확해가지고 삶아서 이렇게 또 사라다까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뿌듯합니다. 예.
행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또 우리 팀장님.
네, 저는 당뇨고추라는 거를 처음 봤어요. 이게 특징이 색깔이 이렇대요. 저는 몰랐는데 이렇게 보통 고추 색깔하고 이건 초록색이고 요건 연두색이에요.
연두빛.
근데 하나도 안 매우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감자를 하나 먹어봤거든요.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감자 처음 먹었어요. 제가 캐서 직접 삶아 먹어서 그런지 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따끈따끈한 거 먹으니까 아, 농부의 생활이 이렇게 행복하구나 생각했답니다.
표정만 봐도 오늘 너무 행복해 보이세요.
네, 너무 행복해요.
<laughs> 지금 바로 한번 탁 시식해 보세요. 맛이 어떠세요?
너무 맛있다.
심봉사 눈 떴다. <laughs>
<laughs> 네, 행복. 자, 우리 선생님은?
아, 오늘 이렇게 도시농부의 그 차원으로 와가지고 일을 해보니까 일하시는 분들 수고도 있지만은 수확의 기쁨도 너무 컸고 수확을 해가지고 또 이게 즉석에서 삶아서 이렇게 오이 따고 고추 따고 감자 삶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소감 부탁드릴게요.
예, 저도 그 도시에만 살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시골에 와서 감자도 캐보고 여러 체험을 해봤잖아요.
네. 네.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또 여러 또 이제 같이 이제 뭐 농촌 일에 활동 이거를 같이 체험을 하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네. 아, 다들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요 삶은 감자를 한번 또 같이 드셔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 감자부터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까 자색 감자가 우리 몸에 좋다 그랬잖아요. 네. <laughs> 아니.
아니, 자색
와, 이렇게 서로 서로 챙겨주시려고. 네.
이 소금을 전혀 안 넣었거든요.
소금 안 넣었는데도.
네, 근데 간이 됐죠.
간이 됐어.
네, 네, 안 넣었어요.
간이 됐어.
간이 돼가 있네.
간이 돼가 있어.
감자 두 개째.
감자는 살이 쪄요?
안 쪄요.
안 쪄요.
감자는 안 쪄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여기 보시면 제 팔뚝만한 오이가 또 여기 있는데 요것도 한번 시식 한번.
팔뚝만한 오이.
예, 잘라서 한번. 예.
팍 자를까? <laughs> 이 너무 크지만은.
예. 우와. 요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네.
드세요, 드세요.
오.
드세요.
오.
싱싱한 싱그러움이 <laughs> 입에 쏙 들어 너무 맛있어요.
네.
너무 아니, 상큼한 맛.
이렇게
네, 네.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디저트 타임 수박입니다. 우리 다 같이 짠 한번 하고 먹을까요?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우, 달다.
너무 맛있다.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어요?
네.
저희 도시농부 다음 편을 또 기대하면서 오늘 마지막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농부!
예, 수고하셨습니다.